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밝은 미소로 손님을 맞는 아내와 뜨거운 불 앞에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남편. 종일 같은 공간에서 일하는 이들은 결혼 십오 년 차 김유진, 유영일 부부입니다.
열심히 사는 모습. <laughs>
맛있죠?
솜씨도 좋네.
아이고, 맛있죠?
나눔을 실천하며 맛있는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김유진, 유영일 부부를 만나볼까요? 익산시 함열읍, 이 작은 동네에 소문난 음식점이 있습니다.
포장이세요? 네. 저희 소자랑 대자 있어요. 한 십오 분 정도 걸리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익산 함열읍에서 중국집을 운영하고 있는 유영일.
함열읍에서 김유진입니다.
점심시간 어김없이 손님이 몰려옵니다.
어서 오세요. 짜장면 하나 드려요. 볶음밥 둘, 짜장 하나. 짜장 두 개, 짬뽕 하나.
주문이 들어오고 지금부터는 남편 영일 씨의 손이 바쁘게 움직일 차례. 주문과 함께 즉석에서 짬뽕을 만들어냅니다.
짜장하고 짬뽕 탕수육이 제일 많이 나가요.
중국 음식점은 요식업 가운데서도 점포수가 많아 성공하기 어렵다는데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년 전 가게 문을 연 유진 씨네는 입소문이 나며 감사하게도 손님이 끊이질 않습니다. 어떤 특별함이 있을까요?
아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는데 국물이 좀 깔끔해요. 예, 매콤하기도 적당하고요.
배달이 됐으면은 여기만 시켰을 것 같아요.
네, 음식 기가 막혀. 따봉.
매장을 찾아주는 손님들이 늘 고마운 유진 씨.
근데 오늘은 조금 엄청 바쁜 편 아니에요. 그냥 <laughs> 보통. 어서 오세요. 저, 저 안에 잘 있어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 베트남 아내 유진 씨와 한국 남자 영일 씨는 십오 년 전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가게를 하나 오픈하고 장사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저는 어, 안 논다고 했거든요. 그냥 직장 생활에 나서니까.
부부가 함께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이렇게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식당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손님이 들이닥치고 주문이 몰리면 유진 씨도 두 팔 벗고 음식을 만듭니다. 이제는 남편 없이도 불맛을 내는 경지에 이르렀죠.
남편한테 배워서 잘하는 편이에요. <laughs>
진짜 잘해요. 애지간한 실장들보다 더 나서요. 진짜 잘해요. 음식도 잘하고 믿고 어떤 때는 제가 빠질 때도 있어요. <laughs>
피곤할 법도 한데 깔끔한 유진 씨, 일단 청결을 위해 뒷정리가 우선입니다.
아무리 맛있어도 서비스가 조금 부족하면은 손님들이 찾아오지 않아요. 음식 맛이 있지만 서비스.
뭐 딱 봐도 그냥 이쁘게 생겼잖아요, 또.
<laughs> 아니, 그
그래도 손님들한테도 잘하고.
한바탕 손님이 빠져나갔는데 여전히 주방에 있는 부부. 엄청난 양의 탕수육을 요리하는데요. 무슨 일일까요?
저 이거 튀겨가지고 혼자 사신 어르신들께 기부하러 가요. 봉사.
와, 보기만 해도 바삭바삭 군침 도네요.
이거 저 남편의 튀긴 거고요. 이거 제 겁니다. 어떤 거 더 마, 더 맛있어요? <laughs> 이거 제가, 제가 더 잘 튀기지 않나요? 저희는 예전에 코로나가 생기 전에 해마다 그 짜장면 나눔, 나눔 봉사했거든요. 한 이 년 동안 그거 못 하, 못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함열 의용 소방대 통해서 이렇게 혼자 사신 어르신들이 <gasps> 먹을 수 있게, 네, 그냥.
노인분, 예.
의용봉사대 옷으로 갈아입고 대원들과 팀을 나눠 봉사에 나섭니다.
그 세 팀 나눠주고 유진이 그 대원하고는 우리하고 이렇게 세 팀 나눠주고 내가 세 집 갈게. 여기 상마 상마마을, 고상덕, 여기 저, 장성 이쪽은 다 이렇게 그 뭐냐 흩어져서 그 할머니들 다 그 기다리고 계시지?
그러면 새 집은 이렇게, 네.
빨리빨리 움직이세요.
네.
취약계층에 계신 할머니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에 생각 생각 외로 이제 뭐 쌀도 갖다 드리고 단체로 가서 이제 청소도 해야 하고 그리고 항상 그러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왔어 괜찮아.
아, 네.
아이고 고마워요.
탕수육의 생명, 바삭함이 사라질까 재빨리 음식부터 내놓는 유진 씨.
사온 것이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여기
만들었어.
제가 직접 만든 거, 직접 만들었어요.
만들었어 직접.
맛있죠?
솜씨도 좋네.
아이고, 맛있죠?
하고 싶어 했어 중국집.
원원이 그런 게 맛있지.
네.
맛있어. 나 안 먹어봐. 처음이야 이게 정말.
아이고, 어떡해.
<laughs>
<laughs> 천천히 꼭꼭 씹으세요.
맛있나?
네.
자신이 만든 음식으로 누군가에게 작은 행복을 전할 수 있다는 사실에 유진 씨도 그저 기쁩니다.
말도 못해요. 참말로 어떻게 그냥 우리 자식보단 잘해, 딸보단 잘하고.
건강하시고요.
예.
아, 나오지 마세요.
무슨 이씨가 내가 공을 갚지?
아, 나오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아니 쳐다보여, 쳐다보여.
아, 나오지 마세요.
아니, 아유, 너무 잘해서 어쩐디야.
갈게요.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참말로.
유진 씨 쉽게 발이 떨어지지 않나 봐요.
제가 일 년, 이 년 동안 봤는데 우리가 뭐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하면 no가 없습니다. 김유진 대원님은.
또 어르신들을 섬기는 거나 이럴 때 항상 그 행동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배울 점이 정말 많거든요.
스무 살 한국에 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기만 했던 유진 씨. 그때 받은 도움과 관심을 이제는 이웃과 나누고 싶은 게 유진 씨의 바람입니다.
언젠가 우리 엄마 아빠가 나이 드시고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렇게 생각밖에 안 나요. 엄마 아빠, 부모님.
한번 나눔을 통해서 이렇게 마음을 좀 이렇게 서로 나누고 싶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남편 영일 씨가 뭔가를 찾더니 유진 씨에게 발라줍니다.
많이 올라왔네.
저런 탕수육을 튀기다 유진 씨가 팔을 데었네요.
평소에도 이렇게 다정하세요?
아니요. <laughs> 무덤덤해요.
아니요.
<laughs>
자주 발라주고 이렇게 다리 아프면 다리 주물러 주, 주기도 해요.
지난 십오 년 부부는 이렇게 서로를 이해하고 보듬어 줄 수 있게 됐습니다.
행복하고 단란하고 음, 자녀들까지 이렇게 있으면서 진짜 열심히 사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이라도 더 도와주고 싶고 정말 대견해요. 짱이에요, 짱. 응?
잠시 쉬는 시간, 부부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마주보고 앉아 뭘 하나 했더니 이건 식사권 아닌가요?
이건 다 식사권이에요. 식당 하시는 분께서.
저희 결혼식이에요. 네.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연인아.